안녕하세요. 다육이 시간입니다. 휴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네요. 일요일날 아침에 일찍 나와서 아이들 물 한 바퀴 둘러주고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 치와와입니다. 치와와 얼굴은 작고 종자포트에 들어있는데 묵은둥이에요. 색깔 너무 이쁘네요. 이 아이 분갈이는 뚝딱 금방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홍등이에요. 홍등 빨리 자리 잡아줘야지 했는데 분갈이가 정말 많이 늦어졌습니다. 더 늦기 전에 해주려고 하고요. 이 아이 꽃대가 아주 전투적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홍등이 까망다육에 속하나요? 이 아이 꽃 보시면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아주 이쁘게 피려고 하는데요. 색깔이 검붉은 게 아주 매력적으로 이쁜 꽃을 달고 있습니다. 요 두 아이 오늘 분갈이 뚝딱 해줄게요. 어느새 날씨가 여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벚꽃은 이번 주가 피크인 것 같은데 벚꽃 구경 다 다녀오셨죠? 이번 주 지나면 서서히 나무들 떨어진 아이들도 있고 조금씩 떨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절정인 아이들도 있고 골고루 벚꽃이 섞여 있더라고요. 저는 어저께 야외 나들이 다녀왔습니다. 하루 힐링하고 왔는데요. 너무 좋았습니다. 역시 봄에는 나들이를 다녀와야 힐링되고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는 끝에 쪽 손대면 뚝뚝 떨어지는 정도만 잘라주고요. 아주 땅땅하고 작아도 땅땅하고 건강한 아이 같습니다. 치와 먼저 흙 털어주고요. 홍등은 조금 아깝긴 하지만 꽃 꺾어주고요. 흙 털어주겠습니다. 제가 작년 가을인가요? 분갈이 해줬었는데 자리 잘 잡았습니다. 그 사이에 얼굴을 빵 터뜨려서 화분이 많이 작았거든요. 화분 딱 맞는 사이즈로 옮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되게 건강해 보입니다. 홍등은 요 아이 자체가 되게 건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 아, 이름표 여기 있네요. 아까 떨어졌었는데 작년 23년 5월 10일 날 분갈이 해줬던 아이네요. 1년이 됐습니다. 한낮이라 지금 햇빛이 쨍하니 떠서 화면이 조금 너무 밝은 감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밑에 마사는 미리 깔아놨고 먼지가 많이 나네요. 분무기로 물을 한번 뿌려줘야 되겠습니다. 어제 나들이 가서 여러 군데 다녀왔는데요. 사진 많이 찍어왔습니다. 야외 다녀와서 남는 건 사진밖에 없잖아요. <laughs> 사진 열심히 찍었습니다. 평소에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어제는 날씨도 너무 사진 찍기 좋은 날씨고 흐린 듯 했는데 흐린 날 오히려 사진이 잘 나오잖아요. 그리고 꽃도 예쁘고 그래서 경치도 좋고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찍고 왔습니다. 오늘 휴일이라 지금 이 시간에 야외 놀러 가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재밌게 놀고 오면 또 일주일 열심히 일할 수 있잖아요. 일터에서. <laughs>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주말에 좋은 데 가고 꽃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식구들하고 재미있게 오손도손 놀고 오면 행복이 뭐 따로 있겠습니까? 그런 게 행복이겠죠?
분갈이 해주려고 물을 안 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잎장은 조금 마른 듯한데 분갈이는 아주 쉬웠습니다. 홍등 여기 날짜 좀 이따가 바꿔줘야 되겠네요. 홍등 분갈이 끝났고요. 치와와는 여기다가요. 잠시만요. 깔망을 깔아놓지를 않았네요. 치와와는 얼굴은 작아도 색깔 예쁘고 건강하고, 이렇게 새로 심어주면 색깔을 여기서 뺄까요? 아니면 그대로 굳혀질까 궁금한 아이입니다. 어제 단양에 놀러 갔었는데요. 관광지에서 이제 점심 때 밥을 산채 비빔밥하고 파전 먹으러 들어갔는데, 왜 우리 관광지 하면 왠지 음식값이 비쌀 거라는 선입견이라 그럴까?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그냥 우리 여기 대전에서 먹는 거랑 똑같은 가격에 팔고 있더라고요. 맛도 맛있었고 무엇보다 대낮이긴 하지만 막걸리 한 잔 먹었거든요. 막걸리가 이름이 대강 막걸리라 그랬나? 근데 엄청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먹으려다가 <laughs> 두 잔 마셨습니다. <laughs> 어제 딸이 운전을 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아빠랑 남편이랑 저랑 막걸리 한 잔씩 했는데 관광지에서 가격도 비싸지 않고 맛있고 좋았습니다. 가끔 이렇게 뉴스나 이런 데 보면, TV에 보면 관광지 바가지 요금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근데 단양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음식도 맛있고 구경도 잘했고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여러분도 물론 놀러 다니시고 여행 다니시겠지만 재밌게 힐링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다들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나, 손이 미끄러웠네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두 아이 분갈이 하는 거는요, 저한테는 이제는 식은 죽 먹기랍니다. <laughs> 분갈이 끝났어요. 치와와 이쁜 아이 쬐끄만 화분에다가 심어주었고요. 홍등 자기 얼굴 사이즈에 맞는 화분에다가 심어주었습니다. 분갈이 영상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